안녕하세요. 데일리365 마스터운입니다. 행운의 숫자. 세상 운용은 숫자로부터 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만큼 자연의 이치는 정말 신기하게도 딱 들어맞습니다. 이 세상에 존재된 모든 것들은 저마다 필요한 에너지를 가지고 서로 상생하기도 하고 자생도 하지요. 1부터 9까지의 숫자들도 숫자별로 뿜는 에너지가 달라요. 사람들이 가진 기운들처럼. 그 때문에 숫자 안에 담긴 에너지는 정말 중요하게 와닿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이제까지 우리는 뭐가 안 좋다라고 하면 항상 피하기만 하며 살았어요. 예를 들어 어떤 숫자가 내겐 좋지 않다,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라고 가정해 볼 때 무조건 피하는 건 옳지 못해요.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는 건 나에겐 그런 기운을 이길 힘이 모자란다는 거예요. 그러니 왜 좋지 않은지, 어떻게 하면 이롭게 풀어갈지를 공부를 해 이겨내고 다스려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. 그래야 내가 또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. 데일리 운임스타일 공유합니다.